음악을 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여러분께 매우 중요한 경고를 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디스트로키드라는 음원 유통 플랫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 경험을 바탕으로 이 플랫폼은 절대 사용하지 않으시기를 강력하게 권고합니다. 저는 실제로 디스트로키드를 사용하면서 육 주라는 긴 시간 동안 지옥과 같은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 얻은 결정적인 결론은 디스트로키드는 여러분의 소중한 음악을 맡길 곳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는 제 음악을 세상에 알리고 싶은 간절한 마음으로 디스트로키드에 음원을 업로드했습니다. 기대감에 부풀어 배포를 기다렸지만 며칠이 지나도, 심지어 몇 주가 지나도 제 음악은 그 어떤 온라인 플랫폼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시스템 오류나 단순한 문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었습니다. 끊임없이 봇과의 지루한 대화만이 반복되었고 봇은 매번 똑같은 말, 기다려주세요라는 답변만 되풀이했습니다. 저는 답답함에 지쳐 디스트로키드 측에 직접 메일을 보내 문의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답변은 더욱 실망스러웠습니다. 상황에 대한 명확한 설명도 문제 해결을 위한 어떠한 노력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몇 번의 시도 끝에 저는 간신히 담당자와 연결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내놓은 답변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스토어에서 거부되었다. 다른 배포사를 사용하라. 우리는 단지 메신저일 뿐이라는 무책임한 말들 뿐이었습니다. 저는 환불에 대해 문의했지만 어떤 회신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제대로 된 사과조차 없었습니다. 심지어 아무런 설명 없이 제 계정에서는 영구히 배포가 불가하다고 통보받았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저는 디스트로키드의 심각한 문제점들을 생생하게 경험하고 깊이 깨달았습니다. 첫째, 디스트로키드는 고객을 기만합니다. 저는 육 주라는 긴 시간 동안 그들이 제공하는 거짓 정보에 속아 시간과 노력을 낭비해야 했습니다. 배포 지연의 정확한 이유를 알 수 없었고 끊임없이 희망 고문을 당했습니다. 둘째, 최악의 고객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봇과의 제한적인 대화 외에는 문제 해결을 위한 어떠한 소통 창구도 없었습니다. 실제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적극적인 노력은 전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셋째, 책임을 완전히 회피합니다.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려 하지 않고 모든 책임을 다른 곳으로 돌리려 했습니다. 그들은 마치 자신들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문제인 듯 행동했습니다. 넷째, 불투명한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포 거부 사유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듣지 못했으며 문제 해결의 여지를 원천적으로 봉쇄했습니다. 왜 제 음악이 거부되었는지, 어떤 부분이 문제였는지조차 알 수 없었으며 관련된 문의에 대한 회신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다섯째, 이 계정에서의 배포를 영구히 불가능하게 처리합니다. 한번 문제가 발생하면 그들은 어떠한 재고의 여지도 없이 계정 사용을 어렵게 만듭니다. 이는 고객에게 극심한 불이익을 초래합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저는 디스트로키드가 얼마나 위험한 플랫폼인지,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음악을 그들에게 맡기는 것이 얼마나 무모한 일인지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여러분의 음악은 여러분의 열정과 노력이 담긴 소중한 결과물입니다. 그것을 아무에게나 맡길 수는 없습니다. 디스트로키드와 같은 플랫폼에 여러분의 음악을 맡기는 것은 마치 로또에 당첨될 확률에 모든 것을 거는 것과 같습니다. 결과는 극히 희박하고 예상치 못한 피해를 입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아무리 저렴해 보여도 디스트로키드 사용은 심사숙고하시기 바랍니다. 조금 더 신뢰할 수 있는 다른 배포 서비스를 확인하고 이용하시길 강권합니다.
물론 이러한 서비스들은 디스트로키드보다 비용이 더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음악을 안전하게 지키고 정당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면 그 정도의 투자는 결코 아깝지 않을 것입니다. 정확한 배포 현황과 진행 상황을 제공하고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 신속하게 대응하며 또한 저작권 보호에 대한 정보도 제공하고 투명한 고객 서비스를 제공하는 여러분의 음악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다른 서비스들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저의 경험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음악을 보호하고 성공적인 음악 활동을 펼치시기를 응원합니다. 신중하게 플랫폼을 선택하고 항상 꼼꼼하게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디스트로키드와 같은 위험한 플랫폼은 피하시고 여러분의 음악을 진심으로 아끼고 존중하는 파트너를 찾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음악 여정에 행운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